보여주고 이걸 먹는다고 하고 그러면 까야지. 아니 씨발놈아.
이거 무서워 해야겠다, 여기. 그냥 이렇게 하라고.
알았어? 난 이거.
난 이거.
난 이거.
그다음 난 이거.
<laughs> 난 이거.
나는 요거.
<laughs> 하겠습니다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asmr. 아, 니만 카메라 하지 말라고.
아니, 또 하라고 빨리 열심히 해.
아, 비켜봐 그냥. 손톱 잘랐어요.
저 내일 했어요. 아.
지금 이거 먹어봅니다.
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.
이거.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
어?
이거는 이마트 이십사에서 샀어요. 가격은 삼천백 원.
카페 것보다 더 저렴합니다.
겉에가 초코 코팅으로 가득 돼 있어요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음! 음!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렇게 해줘야지.
맛있고요. 응?
음!
이거 진짜 그 베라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맛이 나는데?
카페 거보다 낫다.
초코 코팅, 찹쌀떡, 피스타치오.
음. 음.
이거 좀 여수 언니 요거트처럼 겉에가.
음. 어, 그러네.
너는 맛 표현을 못하겠어? 좀 처먹기만 하네.
음.
<laughs> 카페 거보다 맛있다는 게 끝. <laughs>
맛있다. 음. 저는 개인적으로 편의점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카페 두바이 쫀득쿠키 맛없어요. <laughs> 편의점에서 사 먹기 앞으로.
다음 거 먹자.
다음 거?
꼴도 보기 싫고요. 아, 이거를 먹는다고 말해줘야 된다고.
음!
이거, 이거 먹는다고 이거. 씨유 거.
음! 이번엔 씨유입니다. 이번엔 씨유의 쫀득쿠키.
Let's go.
나 속 안 좋다. 제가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니만 먹어?
먹고 줄게.
그래? 이건 뭔가 컵케이크처럼 생겼다. 종이도 먹게?
뭔가 종이가 딱 달라붙어 있어요. 자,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뭐해. 아, 그지 새끼, 씨. 우와.
음.
이거는 초코 코팅에 초코 찹쌀떡 같아요. 그리고 안에, 안에 필링이 훨씬 많아요.
별론데?
이- 씌울게.
근데 더 맛이 없어요. 난 얘가 더 맛있다. 개인적으로 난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
음, 얘는,
너무 진해. 아, 속 느끼하다.
음, 음.
음. 음. 아, 느끼해. 얘가 더 마, 맛있어요.
정답은 이 이십사가 더 맛있다. 가격은 둘 똑같아요.
근데, 근데, 한 개 이상 못 먹겠다.